토픽김 토픽김 한국어 토픽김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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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자, 오늘 46번, 47번 읽기 64회.
네.
네, 64회.
네. 음,
이제 46, 47, 그 다음에 48, 49, 50. 이거 끝나면 이제 세 문제가 남았어요.
음,
자, 이것도 어려운 거니까 흥민 씨가 좀 집중해서 잘 풀어주기 바래요.
네. 네. 음,
자, 그래서 먼저 보면 그 46번은요.
음,
46, 알맞은 위치 고르기예요. 그래서
음,
이전에 우리가 연습했던 39번, 41번과 같은 유형이고요. 자, 그래서 자, 본문, 뭐 본문을 뭐 지문, 뭐 같은 말이에요.
음, 네.
먼저 완전히 읽은 후 선택지를 본다.
음,
또 본문을 읽으면서 지시어, 접속 부사어, 주요 단어, 시간 단축을 위해 밑줄을 친다. 이제 표시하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중요한 말은 여기서부터 나와요.
네.
그 보기 안에 있는 첫 어휘. <clears throat> 첫 어휘가 알맞은 위치를 찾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될 수 있다 그랬어요.
음,
첫 어휘. 그 첫 어휘가 이거예요.
네, 네.
이와 같은 이거.
음,
그렇죠. 이걸 잘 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첫 어휘를 잘 보고 선택해야 되고요.
네.
47번의 경우는 이제 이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32번, 34번과 같은 유형이고요. 이건 뭐 그냥 뭐 비교, 답을 찾을 때 보기의 내용도 함께 읽어야 된다. 위에 보고 아래 보고 위에 보고 아래 보고 뭐 이런 뜻이에요.
네.
네.
음, 네, 네.
두 문제 모두 4분이 적당하다. 한 문제에 2분씩. 네. 그래서 단어를 미리 간단하게 먼저 볼게요. 주목받다, 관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관심을 가져주는 그런 뜻이고요.
음,
SNS, SNS는 여기 밑에 나와요.
네.
Social Network Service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S,
아, SNS.
여기 뭐 무슨 뭐 카카오톡, 페이스북,
음,
트위터 뭐 이런 블로그 이거 뭐 중국에서는 뭐 웨이신 이런 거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다음에 노출, 겉으로 드러내다 이런 뜻이고요. 영향력, 어떤 사물의 효과나 작용이 다른 것에 미치는 힘 이런 뜻이고요. 미미하다, 아주 적다 이런 거고요. 계정은 아이디, 그렇죠.
음,
우리는 이제 계정만 있으면 뭐 SNS를 마음대로 쓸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네.
그렇죠?
네.
자, 이것만 여기서 이제 이거 중요한 거 첫 어휘.
음, 음,
이거를 잘 보면 돼요. 자, 그럼 시작해 봅시다.
네,
자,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좀 더 크게 해줄게요. 자, 우리 학습자분들도 이거를 같이 지금 보면서 그 문제를 지금 풀 거예요.
네, 음, 네, 네,
자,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네, 2인 미디어 시대가 되면서,
1인 미디어 시대.
어, 2인 미디어 시대가 되면서 개인 방송을 이용한 새로운 시장 형태가 등장해 주목받고 있다. 이 시장은 SNS를 통해 제품이 유통되고 판매된다는 특징이 있다. 대표적인 판매 방식은 2인 미디어 운영자가 방송 중에 특정 물건을 의도적으로 노출하여 구매를 유도하는 것이다. 이때 관심이 생긴 신청자는 그 운영자에게서 물건을 산다. SNS 계정만 있으면 누구든지 판매를 시작할 수 있으며 제품 홍보부터 구매까지 모든 과정이 SNS상에서 이루어진다. 덕분에 초기 창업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다. 하지만 개별 사업자의 수가 무한하게 늘 수 있기 때문에 향후 경제 변화를 이끌 신시장으로의 성장이 예상된다. 이와 같은 시장 형태는 전체 서비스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아직 미미하다.
음, 음, 46번은 4번.
4번이요? 4번? 오, 네. 왜 4번 골랐어요?
여기에, 첫 번째 단어 이와 같은.
그렇죠.
네.
이와 같으니 뭐냐 이거지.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이게 있어요.
뭐냐?
이거 하지만 이거 있어요. 그렇죠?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이와 같은 이 앞에 이와 같은 앞에는 이 말들이 있는 거예요. 장점, 좋은 말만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 좋은 말만 있는데 하지만 그 여기까지 하지만은 상반되는 접속 부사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 이와 같으니 그 앞에 말하는 거예요. 응? 이와 같은.
음,
그러면 전체 설명을 하기 전에 그럼 47번도 먼저 풀고, 자, 47번도 풀고 그러면 설명을 해볼게요.
네.
자, 이게 있으니까 이게 올라와도 안 돼요. 자, 위 그리고 내용
이민 이유는 시장을 운영자는 그 시장 돌았어요. 이 시장에 운영자들은 시장 경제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부정적인 미친다? 네. 이렇게 만드는 방송보다가 지금 무슨 점수의 방송은 3번.
3번이요? 왜 3번이라고 생각했어요?
왜 3번?
네.
여기에 이때 관심이 생긴 신청자는 그 운영자에게서 물건을 산다.
네, 그렇죠. 맞아요. 네네네, 그래요. 맞아요.
여기 보면 이때 관심이
음,
생긴 시청자는 운영자에게 물건을 산다. 그렇죠?
네네.
그래서 3번이 되겠어요. 자, 그렇게 어렵다고 볼 수 있어요? 없어요? 만약 단어를 모르면 어렵겠지.
네네네.
단어를 모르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설명을 하나씩 해봅시다.
네.
자, 지우개. 자, 볼게요. <clears throat> 자, 1인 미디어 시대가 되면서 개인 방송을 이용한 새로운 시장 형태가 주목을 받고 있다. 그 중국에도 그런 1인 미디어 하는 사람 많죠.
네, 맞아요. 네.
점점 많아지죠. 그렇죠.
네네네. 음.
그리고 팽민 씨도 그렇게 하고 싶죠. 응?
<laughs>
어, 그, 그거 나는 그 중국, 그러니까 위챗, 중국말로 웨이신에서 한국 화장품을 사다가 파는 사람 많이 봤어요. 광고.
아, 네.
그렇죠.
아, 요즘 그거 너무 유행해요.抖音.
위험해요?
네, 뭐, 유행해요. 유행해요.
아, 유행해요. 그렇죠, 유행.
유행해요.
그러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화장품 사서 그 웨이신 그 QQ 같은 데 광고해요.
抖音，抖音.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뭐 새로운 그 시장 형태가 주목받고 있다. 이 시장은 SNS를 통해 제품이 유통되고 판매되는 특징이 있다. 정말 편리해요. 돈도 들지 않고, 그렇죠?
음.
광고비도 들어가지 않고, 그렇죠?
네네네.
네네. 대표적인 판매 방식은 1인 미디어 운영자가 방송 중에 특정 물건을 의도적으로 노출하여 구매를 유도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방송하면서 그걸 자꾸 소개해요. 그렇죠? 막 예를 들어서 뭐 음료수를 마시면서 아, 이거 너무 좋네, 너무 좋네, 뭐 이거 얼마예요? 뭐 이렇게 그렇죠? 또 무슨 뭐 마이크폰 같은 경우도 사용하면서 그 자꾸 소개하고요.
음, 음, 음,
이때 관심이 생긴 시청자는 운영자에게서 물건을 산다. 네, 그래서 SNS 계정 아이디, 그렇죠? 아이디. 아이디만 있으면 누구든지 판매를 시작할 수 있으며 제품 홍보부터 구매까지 모든 과정이 SNS 상에서 이루어진다. 그렇죠? 네. 덕분에
음, 네.
초기 사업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감사.
장점이 있어요.
음,
그렇죠. 뭐 진짜 상점이 필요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음,
하지만 여기서 이제 여기 이게 그 리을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요.
네,
자, 봅시다.
음, 네,
여기서 보면 이와 같은 시장 형태가 소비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아직은 좀 크지 않아요. 이런 뜻이 미미하다. 왜냐면 이게 소량이에요.
네.
대량이 아니야. 그렇죠?
아,
네. 대량이 아니고 소량이기 때문에 그 이와 같은, 그래서 그 이와 같은이라는 뜻이요.
음, 네,
그 뭐야, 여기 있잖아요. 제품 홍보부터 구매까지 모든 과정이 이루어지는 이런 거. 또 사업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장점.
음,
이게 이와 같은 시장 형태예요. 근데 이제 전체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크지 않아요.
네, 네,
작아요. 이런 뜻이에요. 자,
네,
하지만 이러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개별 사업자의 수가 무한하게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뭐 제한이 없어요. 그렇죠? 제한이 없이 계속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경제 변화를 이끌 핵심 시장으로 성장이 예상돼요.
음, 어,
그렇죠? 지금은 뭐 영향력이 미미하지만 앞으로는 성장이 예상된다.
네, 음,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네,
여기서 보면은요, 1인 미디어는 뭐 참가할 수 없다가 아니고요. 그렇죠?
아니고요. 누구나 참가할 수 있어요. 아이디만 있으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아니고요.
네, 네, 네.
아이디만 있으면 다 참가할 수 있어요. 아이디만 있으면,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 시장의 운영자들은 시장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아니죠.
부정적인 아니. 음,
경제 변화를 이끌 핵심 시장으로 성장할 수 있어요. 그렇죠? 부정적인 그런 말이 없어요.
네.
또 이게 정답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 시장을 처음 시작할 때 충분한 자본 투자,
음, 충분한
여기 초기 사업 비용이 거의 들지 않아요.
자본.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다시 우리가 여기로 와서요. 다시 여기로 와서, 자, 여기서 아까 우리가 말한 이거 첫 어휘 중요하다 그랬어요.
네.
그렇죠? 이거. 그렇죠? 이게
네, 맞아.
이거 중요해요. 그리고 접속부사 이거 분명히 나왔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여기서 이런 거 주목받다.
네.
이런 단어들을 한번 알아두면 처음에 이거 무슨 말인지 조금 헷갈릴 거예요. 계정이 뭐야? 그렇죠? 계정이 뭐야? 아이디예요, 아이디. 그렇죠?
음,
아이디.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네. 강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시간에 57, 58, 50, 아니야, 58, 50, 아니구나. 다음 시간은 세 문제 남았어요.
음. <laughs>
48, 49, 50.
네, 네, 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네.